여기는 알티라는 도시고 버스가 4레오니까 320원. 굉장히 싸죠. 여기도 막 키시나우랑 마찬가지로 안내원이 오셔서 돈을 주고 표를 받습니다. 아, 물론 카드도 사용 가능합니다. 오늘 갈 곳은 채석장이라고 다른 도시에 있는데 몰도바의 스위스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한번 가볼게요. 콜라 한 잔. 콜라 한 잔으로 갈증을 해소할 수 있죠. 여기서 러시아 모스크바까지 가는 버스가 있습니다. 이 미니버스 타고 Edinet로 가겠습니다. 몰도바의 스위스가 있습니다. 몰도바는 고속도로가 대부분 1차선이라서 2시간 이동하는데 오래 걸리네요. 1차선 버스 타고 가고 있는데 도로 사정이 안 좋아서 바이킹 타는 이 앞에 우크라이나 분이신데 제가 길을 좀 헤매고 있으니까 그 버스 정류장까지 저를 안내해주고 계십니다. 이분은 몰도바 분이랑 결혼하셔서 이 도시에 살고 계시는 분입니다. 세상에 친절한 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일단 버스 정류장에 왔고 1시 출발인데 1시 탔네요. 1시 1분이거든요. 제가 가보자는 곳이 저기입니다. 여기가 몰도바의 스위스라는 곳인데 여기서는 몰도바의 스위스인지 잘 모르겠고 한번 정상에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올라가는 길은 잘 가꿔져 있네요. 아, 올라가 볼게요.
야, 씨. 올라가면서 중심 운동 많이 하게 되네요. 코어 운동. 야, 아, 힘드네요. 전망 끝내줍니다. 저기 보이는 몰도바 전통가까지. 저기가 하이라이트 같은데 저기까지 한번 가볼게요. 저기 보이는 나무 한 그루가 우뚝 서 있는 곳이 하이라이트 같아요. 여기가 과거에 돌을 부수고 운반하던 기구와 장비들이 널려있네요. 네, 지금은 사용 안 하는 것 같고 과거의 영광만 남아있네요. 아, 참고로 이건 소비에트 시절에 채석하던 장소였습니다. 예, 제가 이걸 보러 왔죠. 아, 끝장납니다. 튀르키예 카파도키아보단 조금 안 예쁘네요. <laughs> 하지만 예뻐요 진짜. 이거 봤을 때. 예, 후회 안 합니다 진짜. 아, 이건 후회 안 합니다. 오, 진짜 예쁩니다. 창문 같은 자국은 옛날에 사람들이 올라갔던 자국일까요? 도저히 올라갈 수 없는 사이즈인데 등반 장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뒤쪽에 보니까 올라가는 길이 있거든요. 자국을 만들어놨는데 제가 신발이 미끄러서 올라가다 넘어질 뻔해가지고 못 올라갈 것 같네요. <laughs> 좀 몸심 있고 안 미끄러운 신발을 신으신 분은 좀 올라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안전은 보장 못합니다. 아, 근데 진짜 한번 와볼만 해요 여기는. 와.
저기 움푹 파인 곳은 원래 다 산이었는데 도로 자르면서 움푹 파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온 걸 후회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진짜. 임무를 완수했으니까 이제 또 내려가 볼게요. 처음에 여기 올라올 때는 좀 힘들고 지쳤는데 좋은 자연환경이나 건축물을 보니까 다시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만약 여기 오시는 분 계시면 버스에서 횡단보도 주변에 내려가지고 일로 오세요. 일로 오시면 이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저까지 잘 기억해 주세요. 여기 오셔가지고 아니면 좀 약간 길이 좀 복잡해가지고 좀 혼란하기도 하고 몸 좋아하신 분이면 제가 갔던 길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아, 또 저기로 가는 길이 또 있었네요. 아, 깜빡했네요. 다른 길을 개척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 1시간 만에 일단 히치하이킹 성공했고요. 근데 히치하이킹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Hello? 예. 일단 오늘도 운이 좋긴 합니다. 일단 성공했으니까 결과가 중요하죠. 러시아, 루스체, 몰도바, 몰도바. 몰도바 노래가 흥이 있네요. 원래 히치하이킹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옆에 계신 분이 저를 위해 원래 다른 도시 사는데 제가 가야 되는 곳까지 태워다 주신답니다. 오늘의 또 히어로가 나타났습니다. Thank you so much. 노래가 너무 좋습니다. 노래 이름은 모르겠지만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노래에는 국경이 없습니다. 와, 제가 여행 끝나니까 비가 많이 내리네요. 제가 움직였을 때 비가 안 와서 다행이죠. 오늘 운이 좋았습니다. 네. 다행히 제가 사는 곳 갈티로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몰도바는 비가 조금만 내려도 하수 처리 시스템이 잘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수도인 키시나우도 비가 조금만 내려도 홍수가 나더라고요. 그죠?
Și vrei să mai pui ceva să-i spui?
오늘 하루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봬요. 감사합니다.